빛을 잘 받기 위한 자세를 소개하자면 다음과 같다. 우선 바닥이나 의자에 편안히 앉는다. 허리는 곧게 펴고 두 눈은 살짝 감는다. 이후 양손을 어깨너비로 벌리고 살짝 들어 올려 손바닥이 하늘을 향하게 한다. 이렇게 하면 손에 느껴지는 빛을 더 쉽게 느낄 수 있다. 하지만 이러한 몸가짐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다. 아무리 좋은 자세를 취하고 있어도 머릿속으로 다른 생각을 하거나 내면에 집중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 빅브이아이아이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에너지이기에 같은 장소에서 동일한 자세로 빛명상을 해도 그 마음가짐이 어떠한가에 따라 내면에 빅브이아이아이티 흡수되는 정도가 다르다. 하루는 약 십여 명이 모인 자리에서 빛을 준 일이 있다. 그 장면을 사진으로 찍었더니 신비로운 현상이 나와 있었다. 빅브이아이아이티는 눈에 보이지 않는 무형의 힘이지만 이따금씩 밝은 기둥과 같은 형태로 사진에 나타나곤 하는데 이날 찍은 사진에도 그와 같은 현상이 나타난 것이다. 사진 속에서 나는 뒷줄에 앉은 사람들 앞을 지나며 빅브이아이아이티를 펼치고 있는데 사진 속 빗줄기들은 모두 앞줄에 앉은 어린이와 한 아주머니 쪽을 향해 뻗어나가고 있었다. 이날 사진의 왼쪽 앞에서 찬란한 두 개의 빗줄기를 받은 아주머니에게 그날의 경험은 무엇보다도 대단한 일이었다. 평소 지팡이 없이는 걸음이 힘들 정도로 다리가 불편했던 그녀가 지팡이에 의지하지 않고 일어설 수 있을 만큼 호전되는 기적을 체험한 것이다. 왜 빅브이아이아이티는 그 많은 사람들 중 유독 그 아주머니를 향했을까? 그리고 그녀에게 그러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그녀의 내면에 자리하고 있는 확신이었다. 걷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 빛을 받으면 걸을 수 있다는 긍정과 확신, 자신의 바람이 빛을 통해 이루어지리라는 데 일절 부정과 의심을 하지 않은 그 마음이 마치 강한 자석과도 같이 빛을 끌어당긴 것이다. 확신과 긍정, 순수의 주파수를 맞추라이. 확신은 빛을 담는 당신의 내면을 더욱 크고 견고하게 만들어준다. 소원을 이루고자 한다면 그 소원이 이미 이루어졌다고 생각하고 빛명상을 하라. 심지어 소원이 이루어진 것에 대해 감사하라. 돈을 갈구한다면 이미 부자가 되었다고 생각하고 부자가 된 것에 감사하라. 중요한 계약이 이루어지기를 원한다면 이미 상대방이 나와 계약하기로 마음먹었고 그 계약이 체결되었다고 생각하고 행동하면 된다.
이미 당신이 원하는 바가 모두 이루어진 듯 말하고 행동하라. 그리고 그 성공에 대해 감사하라. 당신의 확신이 강하면 강할수록, 의심과 부정이 적으면 적을수록 더 많은 빛이 당신의 내면에 담긴다. 그리고 그 힘이 꿈을 현실로 바꾸어 주는 것이다. 그러니 겉으로 어떤 그럴듯한 포즈를 취하거나 말로만 빛을 청하는 것은 큰 의미가 없다. 부정과 불신, 의심이 가득 담긴 마음은 마치 자석의 양극처럼 빛을 밀어낸다. 엉뚱한 라디오 주파수를 맞추어 놓고 원하는 음악이 나오기를 바라는 것과 같다. 우주 마음이 우리에게 빛을 보낼 때 그것은 순수의 상태다. 그 안에는 어떤 계산이나 의심, 부정이 없다. 가장 귀한 것을 아낌없이 자식에게 주는 어머니의 마음과도 같다. 그러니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빛을 갈구하라. 어린아이같이 아무런 의심 없이 무한한 긍정의 상태로 간절히 이 힘을 청하는 것이다. 바로 그 순간 당신의 내면에 빛이 가득 담긴다. 그 힘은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고 소원을 이루어준다. 또한 내면을 정화하고 풍요로운 당신을 만든다.